안녕하세요. 시화공단 공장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공장은 반월공단 소재 대형평수 임대 공장입니다. 대지면적 구백이십일 평이고 건축면적 육백구십육 평입니다. 임대금액은 보증금 이억 육천팔백만 원이고 월임대료 이천육백팔십만 원입니다. 공장의 상태는 깨끗하며 직사각형 형태의 구조 좋은 공장입니다. 공장의 층고는 처마 기준 구 미터입니다. 호이스트 오 톤 이 기 있습니다. 사용 전력은 칠백 케이더블유 들어와 있습니다. 공장 내부 남녀 화장실과 탈의실이 있습니다. 공장의 출입문은 가로 사 미터 세로 오 미터이며 두 곳 있습니다. 사무실은 오십 평 정도입니다. 사무실, 회의실, 대표실로 사용 가능하게 분리되어 있습니다. 마당이 넓어 대형차 진입이 원활하며 주차 공간도 많습니다. 이 공장에 관한 문의는 시화공단 공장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